이렇게 없을 리는 없는데 또 없어요. 여기도 없어요. 매출 첫 달 3,000, 2,500, 2,000, 1,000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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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더라고요. 맨날 악몽에 시달렸어요. 이게 지금 뭐야? 진짜 믿기지가 않았고 지금 무슨 짓을 벌이고 있는 거지? 이 큰 매장을 얻어놓고 나 이거 이제 어떡하나 이러면서 공무원 관둔 걸 한 달 후에 했어요.
음,
막 땅을 치면서.
혹시 빚은 얼마나 있는지 좀 여쭤봐도 돼요?
거진 무인사진관으로 손해는 1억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안 더러워서 힘을 안 들이고 그냥 거의 이렇게 춤추듯. <laughs> 제가 되게 좋아했던 시즌 사진이에요. 매출 좋을 때라 얼굴 되게 밝잖아요.
공무원 하면서 연봉 1억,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연봉 3천 이렇게. 혹시 어떤 거 실패를 한번 해보셨잖아요.
네.
그럼 이거를 통해서 깨달으신 게 있으세요? 여러분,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거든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박다솜이라고 하고요. 3년 전에 공무원 퇴사하고 무인사진관을 운영하며 힘들지만 버티고 있는 30대 초반 여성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뭐 하세요?
청소가 주된 업무인데 청소를 전날 하고 가면 딱히 할 게 없어요. 많이 안 오셨다 보니까 다음날 와도 그대로인 경우가 많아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우선 지금 이렇게 지폐 교환기 에러가 떠 있잖아요.
네.
지폐가 걸려 있을 수가 있어서
원래 근데 이렇게 에러가 잘 뜨나요?
그런 편이에요. 원래 옛날에 손님 많았을 때는 진짜 하루에 한 번씩 지폐가 모자라서 교환을 하러 온 적이 많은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폐가 없어서, 왜냐면은 이게 순환이 돌아야 되는데 매번 은행을 갈 수는 없다 보니까 지금 보니까 지폐가 없네요. 기계 키오스크에 1,000원짜리 좀 회수를 해볼게요. 이렇게 없을 리는 없는데 또 없어요.
원래 근데 이렇게 좀 많이 없어요?
이 정도는 아닌데 얼마 전에 남편이 갈았나 싶은 생각이 들을 정도로 빨간색은 인기가 많은데 예전에는 1,000원짜리 꺼내면은 정말 여기에 산더미처럼 쌓일 정도로 1,000원짜리 정리하는 것만 앉아서 30분 이상 하고 갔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무래도 진짜 장사가 너무너무 안 되다 보니까 이 정도 수거를 해가면 그대로 넣을 거 아니에요. 이런 게 다 다르면 이렇게 에러가 떠요.
이 매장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2년 다 돼가요. 첫 달에는 거의 매출이 3천만 원. 그러니까 이 자리가 비싼 이유는 그만큼 유동인구도 많고 평택역에서는 제일 사람이 많이 지나다니는 곳이 맞아요. 그래서 월세도 이렇게 비싼 것 같고요.
월세가 얼마예요?
450 정도 돼요. 부가세까지 하면 500 가까이. 여기도 없어요.
근데 다른 무인 매장들도 많은데 왜 사진관을 선택하신 거예요?
이런 무인사진관에서 사람들이랑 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관심이 가는 분야이기도 하고 재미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제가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는데 항공에서 찍는 게 새로 나왔다고 하는 거예요.
네.
보자마자 어? 이거다. 갑자기 느낌을 빡 받았어요. 이거 엄청 잘 되겠다. 나오면 사진을 보통 다들 찍고 들어가는데 친구들이랑 이게 항공이면은 신기해서 많이 찍을 것 같고 유행을 할 것 같았고 사진 찍는 거 워낙 좋아하는 거니까 관심이 가서 아 해야겠다 해갖고 그냥 바바바바박 알아보고 그냥 일사천리로 막 준비를 했죠. 근데 이제 브랜드를 고른 건 잘한 것 같아요. 저는 아직까지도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자리가 너무 비싼 자리, 제가 감당을 못할 자리를 자영업 초보자가 간땡이도 크지.
<laughs>
저는 근데 진짜 왜 이런 짓을 제가 벌였는지 솔직히 저 제 자신이 신기하고요. 매출 3천만 원 나왔을 때요.
네.
그때는 진짜 하루만 지나도 쓰레기 더미예요. 다 버리고 가고 머리카락이랑 흙모래랑 엄청 많고 여기에 손자국도 자욱하고. 근데 이제 지금은 전날 청소했던 거에 비해 그렇게 크게 부스도 이제 걸레로 닦고요.
아, 여기도 다.
네, 많이 안 더러워서 힘을 안 들이고 그냥 거의 이렇게 춤추듯 <laughs> 음악이 또 나오거든요.
<laughs> 네.
이렇게 닦는 거예요, 그냥. 힘 줘서 뭐예요? 힘도 없고.
그래도 되게 밝으신 것 같아요.
밝지 않으면 누가 빚 갚아주는 것도 아니고 제가 제 멘탈 지켜서 버텨야 사니까 그렇게 해서 살고 있어요.
네. 혹시 빚은 얼마나 있는지 좀 여쭤봐도 돼요?
거진 무인사진관으로 손해는 1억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또 갚아 나가야겠죠.
그럼 첫 달에 그 막 3천만 원 버셨다고 했는데 그걸로 못 메꾸셨던.
네. 아, 그쵸. 투자한 금액이 더 있고 매출 첫 달 3천, 2,500, 2,000, 1,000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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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차린 지 6개월 좀 넘었을 때였나? 1년 딱 넘었을 때였나? 맨날 악몽에 시달렸어요. 이게 지금 뭐야? 진짜 믿기지가 않았고 아, 지금 무슨 짓을 벌이고 있는 거지? 이 큰 매장을 얻어놓고 어쩌면 내 새끼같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꾸 가기가 무섭고 두렵고 막 이런 감정만 휩싸이고, 그러다가 이제 인생의 명언들이나 이런 거 보면서 인생은 원래 고통이다.
음.
나를 죽이지 않는 고통은 나를 더욱더 강하게 만든다. 계속 강해지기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강해져가지고. 여기는 창고예요. 창고도 이렇게 넓답니다. 그러니까 너무 넓은 자리를 구한 게
네. 그럼 무인사진관 하시기 전에는 원래 어떤 일 하셨어요?
공무원 신분이었고요.
왜 그만두시고 이거 하세요?
복합적인 이유들이 있었는데 사실 첫 출근을 할 때부터 뭔가 직감을 했던 것 같아요. 사람이 죽기 전에 평생 본인을 못 찾고 죽는 사람도 많다곤 하는데 저는 계속 저를 못 찾는 시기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대체 내가 누구를 위해 사는지, 내가 뭐 때문에 사는지, 내가 뭘 할 때 제일 즐거운지, 저를 사랑할 줄 알아야 되는데 자꾸 남 눈치 보기만 급급하고 남의 감정에 너무 동요되고 이러면서 너무 힘겨웠어요. 사람을 별로 만나고 싶지가 않았고 사람들이랑 이렇게 부대끼면서 일하는 게 저랑 별로 맞지 않은 거죠. 결국에는 공무원이 싫어서 관뒀다라고 말하기보단 직장 생활이 저랑 맞지 않았던 거예요.
퇴근하고 나서 폭식하고 잠들고 하다가 80kg까지 살이 쪘어요. 내가 정말 관두고서 어떠한 세상을 배울 수가 있을까 막 이것저것 찾아보던 중에 무인사진관을 퇴사 바로 직전에 알게 돼서 차려야 되니까 퇴사해야겠다 싶어서 사직서 낸 날 임대차 계약서 쓰러 갔어요.
추진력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이제는 추진력 안 발휘하려고요.
공무원 그만두신 게 좀 아쉽진 않으세요?
호르몬 좀 오락가락 하던 시절이 있는데 그때 정말 무기력하고 무인사진관도 잘 안 되고 하니까 탈탈 털어서 이걸 차렸는데 오히려 마이너스가 됐으니 나 이거 이제 어떡하나 이러면서 공무원 관둔 걸 한 달 후에 했어요. 막 땅을 치면서. 근데 그때 제가 갑상선이 있었던 거예요.
네.
갑상선 수술을 하고 회복을 하고 나니까 그 감정이 싹 사라졌고 아, 또 헤쳐나가 보지 뭐 이런 생각으로 좀 바뀌면서 결국에 저는 좋아하는 일을 찾았어요. 크리에이터.
그럼 이제 여기서는 하실 일은 이제 끝나신 거예요?
네네, 끝났어요, 여기서는.
저런 거는 다 분실물인가요?
네, 우산 엄청 많아요. 우산 필요하셔요?
<laughs> 아, 가져가도 돼요?
네, 우산 가져가세요. 미남커피 잠깐 같이 가실래요? 네, 더우니까 여기 앉아 계세요? 피디님 커피 한 잔 사드리려고. 너무 더운데
그럼 여기 주변에도 많이 나오세요?
매장이 잘 안 되면서부터는 사실 좀 덜 나오게 됐어요. <laughs> 오픈 초기에는 친구들이 놀러와서 사진 찍고 같이 여기 시내 구경도 하고 하잖아요. 여기에 있는 고깃집도 많이 가고 여기 한 바퀴 돌고 나서부터는 집에서 집밥 먹고 굶고 하는 거죠. 저한테 벌을 내려야 되니까요. 근데 장난이고 다이어트도 해야 되고 하니까 적게 먹으려고 해요. 살을 좀 빼면서 하는 유튜브 채널이거든요. 다이어트하는 일상을 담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다 보니까 그냥 더할 나위 없이 지금은 너무 에너제틱하고 너무 행복한 상태예요.
근데 그 공무원 그만두신다고 하셨을 때는 주변에서는 반응이 어땠어요?
진짜 다 뜯어 말리죠. 근데 저는 뜯어 말리는 이유가 그냥 평범한 이유일 줄 알았고, 왜냐면 그래봤자 다 동년배들인데 내 인생에 뭐가 그게 큰일이야, 저는 그렇게 단순하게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좀 철이 일찍 들거나 세상 물정을 먼저 배운 사람들은 세상이 얼마나 매운지를 아니까 그렇게 말렸던 건데, 저도 나와서 매운 걸 알았지 사실 관둘 때 진짜 호기롭게 관뒀어요. 난 다 잘할 수 있어, 약간 이런 자신감이 있었고, 근데 지금도 그거는 변함없어요. 저는 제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잘 할 거고, 모든 마음 먹은 건 꼭 이뤄내야 되는 아이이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목표를 또 잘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모노스테이션? 이게 뭘까? 또 나와 같은 피해자가 생기는 건 아니겠지. 저는 요즘 그 병 걸렸어요. 직업병? 새로 생기는 매장들 보면 저희들도 괜찮을까?
네네.
저긴 월세가 얼마지?
이제 어디 가시는 중이세요?
지금 집 가고 있어요. 할 일이 또 많아요. 산더미예요.
근데 여기 평택 말고도 다른 데 하실 수도 있었잖아요. 근데 왜 평택에다가 사진관을 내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제가 평택 시내의 유동인구를 그때 제가 시장 조사를 했을 때 꽤 괜찮아 보였어요. 그 순간에. 그래서 사람도 엄청 많고 술 거리도 여기가 제일 크고 집이랑 가까운 곳 청소 맨날 해야 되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실패를 한번 해보셨잖아요.
네.
그럼 이거를 통해서 좀 많이 크게 깨달으신 게 있으세요?
쉽게 얻으려고 하면 쉽게 잃는다. 일확천금은 노리지 말아라. 그리고 뭐든지 성실함을 이길 수 있는 건 없다. 그리고 한 번에 이루어지는 거 없으니까 뭐든 일을 하던지 간에 진득하게 좀 오랫동안 꾸준히 해볼 것. 그런 마인드 세팅이 지금 저를 만들었고 저의 조급함을 많이 내려놓게 해준 것 같아요. 지금 뭔가 제가 상황이 안 좋은데 되게 긍정적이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다 이게 마인드 세팅이 돼서 그런 거지 제가 뭐 믿는 구석이 있고 이런 것도 아니고 어떡해요. 살아야지. 그런 얘기가 있대요. 긍정적인 사람들은 한계가 없고 부정적인 사람들은 한계 없다. 너무 소름 끼치죠? 저는 제 스스로를 한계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려고요. 우선 저는 이제 이렇게 집에 들어오면 유튜브 업무도 하고 벤더사 업무도 합니다.
벤더사를 하세요?
공동구매 벤더사 하고 있어요. 저희 첫째 딸이에요. 아탕아, 그렇게 짖으면 어떡해? 화면에다 대고. 저는 이제 집에서 이 노트북 한 대로 일을 하는데 남편이 저 퇴사 선물로 사줬는데요. 거실도 왔다가 서재도 왔다가 하면서 업무를 해요.
지금은 그럼 뭐 하세요?
저 유튜브 업무 좀 할 게 있어가지고 돌아오는 주에 올려야 될 영상 컷 편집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업로드하고 또 끝이 아니라 매일 분석해줘야 되거든요. 어디서 시청률이 떨어졌나, 썸네일 클릭률은 얼마나 되나 이런 거 보면서 다음 영상 만들 때 반영도 하는 편이고요. 콘텐츠 크리에이터라 그래서 돈 쉽게 버는 거 아니고 거기까지 올라가는 게 엄청 어려운 일이라는 거. 오히려 저는 이거 프리랜서 생활하면서 항상 얘기하는 게 직장 생활이 확실히 편하다 좀 자주 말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결국에 하고 싶은 일은 이렇게 자유롭게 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 또 즐겁게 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제가 공무원 전에 첫 직장이 방송국이었어요.
아, 진짜요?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장래희망을 적어낼 때 PD라고 적어냈었거든요. 근데 이제 대학교를 관련 없는 과를 갖고 졸업을 하고 나서 바로 방송 아카데미에 들어가서 계약직으로 방송국에 들어가서 일을 했는데 한 1년 했나? 너무 힘든 거예요. 아, 너무 재미없다, 힘들다, 허리 끊어지겠다 이런 생각만 계속 하다가 1년 안 채우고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게 된 거였어요. 근데 그런데도 지금 다시 유튜브 세상에 와서 제 유튜브의 PD인 거잖아요, 제가.
네네.
결국엔 내가 하고 싶은 일은 이거였구나라는 걸 또 알게 됐고 요즘 되게 신기해요.
근데 이 옆에 항아리 같은 건 뭐예요?
머리를 맑게 해줘요.
자주 치세요?
하루에 한 번 이상 치고 있어요.
강아지가 되게 이거 치는 거에 적응이 됐나 봐요. 놀라지도 않네요.
그냥 엄마 또 마음 관리하는구나. 저희 남편이 왔네요. 여보 왔어?
저희 남편이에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박다솜의 남편 전대웅이라고 하고요. 평택에서 지금 회사 다니고 있고 집에서도 사실 회사를 다니는 마음가짐으로 투자 열심히 하려고 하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laughs>
아까 전에 저희 그 무인 매장 갔다 왔는데 거기서도 이렇게 두 분 찍으신 적 있으세요?
원래 시즌이 이렇게 바뀌면은 저희가 직접 가가지고 포스터도 갈고 바꿔줘야 될 것들이 있어가지고 간 김에 같이 찍고 했었는데 크리스마스
제가 되게 좋아했던 시즌 사진이에요. 매출 좋을 때라 얼굴 되게 밝잖아요. 되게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을 것 같아요. 이제 지나고 빚도 갚고 하면 좀 속상한 게 있다면 내 매장인데 내가 좀 더 사랑하지 못했던 거? 뭔가 최선을 다 못한 것 같아요.
왜요? 어느 부분이 좀 아쉬우세요?
손님이 없더라도 매장 관리를 더 열심히 한다든지 더 최선을 다했으면 스스로한테 더 만족했을 것 같은데 그냥 나랑은 오프라인 창업 맞지 않는구나 또 알게 되었고요.
사진관도 하시고 다른 크리에이터도 하시는 거 보면 어떠세요?
대견하다고 해야 될까요? 이게 사실 저는 직장을 나가지만 안 나가고 혼자만의 일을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라는 걸 깨달았고, 그래서 항상 잘하려는 노력을 하는 거를 옆에서 계속 보다 보니까 그게 빨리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하고 싶었던 것들 더 잘 이루면서 확 치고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퇴사하시고 나서 변한 점이 있으실까요?
직장 다닐 때는 같이 출퇴근을 했었어요. 퇴근길이 항상 이제 그날 있었던 안 좋은 일들, 불평불만들이 엄청 많았어요, 사실. 퇴사하고 나서 이제 스스로 한 일을 하다 보니까 자기를 어떻게 개발해야 될지 막 이런 것들을 엄청 고민하고 노력하고, 심지어 요즘에는 다이어트 유튜브까지 하면서 긍정적인 모습들이 너무 많이 이제 바뀐 거예요. 그래서 같이 살아감에 있어서도 에너지가 좀 더 나는 것 같고 서로 건강해지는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긍정적인 면이 확실히 많아진 것 같아요.
결혼 생활 하실 때 이제 공무원을 그만두신 거잖아요. 네. 아쉽거나 그러셨던 마음은 없으셨어요?
옆에서 봐왔던 그 모습들이 행복해 보였으면 저도 같이 아쉬웠을 것 같은데, 하기 싫은 일을 하면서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것보다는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것도 도전해보고 싶고 그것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부러웠거든요. 퇴사하고 나서도 계속 발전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제가 후회할 건 전혀 없었습니다.
결혼을 되게 잘하셨는데요?
다른 인터뷰 채널에도 출연한 적이 있는데 댓글에 다 남편을 10억짜리 뭐 얻었으니 뭐 1억의 빚이 중요하랴 됐다 야 막 이런 댓글이 많아요. 근데 저도 완전 동의하고 그래서 제가 버틸 수 있는 거 아닐까 싶어요.
오다가 무슨 밸런스 게임 하나 봤는데 공무원 하면서 연봉 1억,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연봉 3천 이렇게 <laughs> 혹시 어떤 거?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연봉 3천이. 저 이거 말아먹고 나서 나는 어차피 사치까지는 안 부리니까 적당히 벌고 적당히 쓰는 게 정신적으로 더 건강한 일인 거구나라는 걸 너무 깨달은 거예요. 근데 사실 무인사진관 창업 직전에 벤츠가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결국에 지금 벤츠 사려다 벤츠 값을 날린 건데 자기 형편에 맞게 다른 행복을 찾아서 사는 게 진짜 건강한 일이구나. 제일 중요한 건 정말 내면인 것 같아요.
남편분은 빚이 이렇게 생기셨잖아요. 어떠셨어요?
둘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언젠간 금방 갚지 않을까. 마음과 신체가 같이 움직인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말고 긍정적인 생각만 최대한 해서, 그렇기 때문에 빚에 대해서 사실 엄청나게 큰 생각을 하지는 않고 언젠가는 다 갚아버리겠다 약간 이런 <laughs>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벤더사 업무 하려고 하는데 들어오시겠어요?
아, 네네.
저희가 이제 회사긴 회사지만 부부 둘이서 잡아놓은 시스템이다 보니까 저희는 엑셀이랑 노션 두 가지에 의존을 해요. 앞전에 공동구매 벤더사를 하고 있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가 저한테 고마운 게 많다며 자기가 이거 알려주겠다고 한번 해보라고 했었어요. 2년 전에. 그래서 너가 어차피 인플루언서를 하고 싶어 하니 배워두면 도움이 많이 될 거다 해봤는데 저랑 정말 가장 잘 맞는, 진짜 인플루언서들이랑 계속 소통을 하고 다양한 브랜드사랑 소통을 하니까 그것 자체가 저한테 너무 인사이트인 거예요.
어떤 게 잘 맞으세요?
그리고 인플루언서들을 서칭하다 보면 콘텐츠를 제가 접하게 되다 보니까 그 콘텐츠로 인해서 저도 인사이트를 또 얻는 거죠. 작년 매출이 얼마나 나왔죠? 전체 다 합쳐서 8억 정도라고 하는데 매출이 크게 잡힌 거지 이제 순수익은 그 정도는 안 돼요. 순수익은 그거에 10% 정도 잡으셔야 되고,
그럼 이게 거의 지금 주 업무시네요?
벤더사가 완전 주업이었는데 같이 하면서 크리에이터를 키우기 위해서 또 자극을 많이 받았어요.
다른 크리에이터분들.
네. 벤더사를 하다 보니까 수수료 차이도 좀 심하고 나도 잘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아까 전에 그 남편분이 도와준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어떤 거를 구체적으로 도와주시는 거예요?
정산 업무를 도와주고 있어요. 진짜 기똥차게 잘하거든요. 시키는 일을 너무 잘해요. 그래서 자꾸 시키게 돼요. 자꾸.
사탕이가 시키지 말라잖아 지금.
솜사탕이 아빠를 좀 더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빠 그만 시켜요 그러잖아 지금 사탕이가.
올해 상반기에 진행했던 내역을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업무 효율을 올릴 때 업무 툴을 잘 쓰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노션 강추합니다. 저희 남편은 항상 엑셀을 만지죠.
와이프가 정리 다 해놓고 준비가 되면은 저는 그 이후에 이제 진행 완료된 건들에 대해서 이제 정산을 진행합니다. 이제.
근데 그 퇴근하고 오셔가지고 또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막 힘드시진 않으세요?
이게 처음에는 시스템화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시간이 많았었는데 적응이 돼가지고 그렇게 힘들다는 생각은 안 하고 이제 수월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반응이 괜찮은 것 같아서 그 셀러분들이 일단 이렇게 좋아하셔 그걸.
진짜? 다행이다.
그래서
직접 공동구매도 막 해보셨어요?
보풀 제거기가 되게 필요했었어요, 겨울에.
네.
근데 보풀 제거기 공동구매 제한이 마침 들어온 거예요. 그럴 때 되게 좋은 게 제가 진짜 찐텐으로 소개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공동구매였는데 30개나 나갔어요. 되게 뿌듯했었죠. 30만 원 벌었거든요.
근데 저 칸막이는 왜 해놓으신 거예요?
뚫려 있으면 조금은 자유분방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네. 네.
환경이 좀 중요한 것 같아서 사무실 같은 데 가면 실제로 이런 거 있잖아요. 진짜 업무적인 느낌을 내서 집중을 해보자 하는 느낌으로다가
너무 느낌 있고 좋아요. 사탕!
하우스.
원래 하우스 하면 들어가나요?
네. 그리고 빗질하려고 하면 딱 들어가서 숨어요. <laughs>
이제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빚들을 차곡차곡 갚아서 조금은 여유로운 생활을 해보고 싶어요. 저희 남편도 항상 직장생활 잘 했으면 좋겠고요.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도 부탁드립니다.
경기도 경기인지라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자영업자분들, 내가 몸담을 수 있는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버티고 있을 많은 청년분들, 존버해서 다 원하는 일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제가 응원할게요. 여러분 버팁시다. 우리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건 모두 과정일 뿐. 원하는 행복 찾아서 모두의 아침이 즐거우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돈 버는 사장님 화이팅!